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대남의 우회전입니다. 저는 현재 워싱턴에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것과 같이 백악관에서 1마일 채 안 되는 거리의 숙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리를 제가 한번 사진을 촬영해 와봤어요. 대부분 국빈이 오고 나면은 그 거리는 뭐 경호 차량이 있다던가 아니면 국빈 대우를 받았을 때 그러한 분위기라도 띄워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가 전혀 없다라는 거, 제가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찍은 사진들 한번 보여드리겠고, 혹시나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방송 전에 제가 직접 캡처한 저희의 GPS입니다. 그래서 백악관에서 한 12분 정도, 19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었었고, 거기서 이제 현장에서 사진을 쫙 찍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뭐 미국 다양하게 공부를 하면서 돌아다녔고, 이렇게 이재명이 백악관에 오는 날, 한미 정상회담을 향해서 오는 날 제가 딱 워싱턴에 와서 그 직후 거리를 싹 다 촬영해봤다. 그래서 제가 그냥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지금 호텔이지만 호텔 바깥쪽 상황이랑 제가 이따가 근처에서 사진 찍었던 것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원래면은 제가 지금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한 두 블럭? 길어야 두 블럭 차이입니다. 그런데 현재 바깥 상황 매우 뭐 아무것도 안 지나가요. 그래서 게다가 뭐 경찰 차량 돌아다니는 거 한번 이재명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 쪽, 그쪽으로 한번 또 돌아다녀봤었는데 전혀 뭐 국빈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처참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과 만나기 전에 페이스북 글을 올렸었죠. 그래서 워싱턴 현장에서 현재 이 분위기를 전달 드린다라는 거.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글을 올렸었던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교회 탄압과 한국에서 현재 숙청이 일어나는 것 같다. 그런 상황이라면은 어떠한 거래를 할 수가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트럼프가 뭘 완전 좋아요. 지금 트럼프가 참담하게, 그러니까 이게 가짜뉴스 좌파들이 이런 뉴스만 보니까 지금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미국 지금 와봤어요. 제가 지금 미국 현장에 있다니까. 거리 백악관 근처에서 일부러 제가 방송 안 켰어요. 윤석열 대통령이었으면 방송 켰지. 아메리칸 파이 부르고 분위기 좋았을 테니까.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 처참하게 발려놓고 분위기 안 좋게 만들어놓으니까 한국인으로서 돌아다닐 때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우파 대통령이었고 트럼프 대통령이랑 사이 좋았으면 제가 당당하게 지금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방송했죠. 물론 지금도 나가선 하겠지만 분위기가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깥 현장에서 찍었던 거, 현재 지금 제가 백악관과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일부러 이 워싱턴 DC 근처의 상황들을 제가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기사 내용도 전달드리겠지만 현장에서 전달하는 거랑 그냥 기사만 보는 거랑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일단 이 거리 근처부터 보여드릴게요. 뉴스에서 보실 만한 내용들 말고 제가 직접 촬영한 거. 자, 여기가 어느 거리 같으세요? 여기가 어느 거리 같으세요? 그냥 미국의 일반 거리 같으세요? 여기가 그냥 이 미국의 일반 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 사진 찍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옆에 4차선 관련해서 이렇게 어디 있나 한번 사진 찍은 건데 바로 이 옆에 블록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그 바로 옆에 거리가 이런 거리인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뭐 이재명이 그래도 대우받았다 이런 기사 다 거짓말이라고. 근처 가본어요? 근처를 직접 현장 가봐. 현장 와봤을 때 지금 현재 완전 거리가 상당히 조용하다라는 거. 그래서 대우를 받은 기분이 전혀 안 들고요. 아, 제가 한국인으로서 왔을 때 그래도 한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뭐 83일 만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처참하죠. 왜냐면 당연히 친중 친북하고 교회 탄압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지금 탄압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정부 교회와 미군기지 급습했다. 그러지 말았어야 한다. 이렇게까지 직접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재명 이번에 하는 거 보니까 완전 그냥 이러고만 있더만 이러고 영어도 못해가지고. 예, 저는 현재 워싱턴에 있고요. 이건 계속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계속 띄워두도록 하겠고, 예, 19분 거리. 그러니까 1마일도 안 되는 거리에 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딱 현장이니까 현장 분위기 나게 나중에 밖에서 할 수 있으면 하겠기도 하겠는데, 아까 지금 들어오신 분들 일단은 좋아요랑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제가 2, 3일 동안 워싱턴에 있다가 갈 거예요. 왜냐면은 이 처참함을 제대로 현장에서 알리기 위해 언제 어디서든 간에 저는 자유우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뉴스에는 뭘 대단하게 나왔다고 하시는데 상당히 거리만 보더라도 처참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일단은 그럼 바깥 상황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지금 제가 바로 두 블럭 옆에예요. 그 호텔이에요. 그 호텔. 바로 두 블럭 옆에 있는 워싱턴의 호텔. 지금 그냥 보여드리는 게 워싱턴의 거리입니다. 자, 뒤에 보이시죠? 일단 처참하죠? 아, 전면 카메라로 보여드릴까요? 여기 바로 옆에 거리예요. 제가 걸어갔다 온 거리. 아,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사람 없어요. 옆에 거리도 사람 없어요. 이쪽 거리에도 사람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오기 전에 이재명이 갈만한 곳 무슨 뭐 CSI? 여기에 이제 워싱턴에 CSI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CSI 건물들이나 대통령이 그동안에 오면 어디 가는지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 과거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 CSI 쪽에 있는 곳에서 뭐 대화를 나누곤 했었대요. 바로 옮기는 건 아닙니다. 워싱턴에 있다가 펜실베니아 쪽에 있는 그 한화 그 회사로 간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또 기업들 갑질하고 오겠지만 펜실베니아도 제가 갔다가 지금 워싱턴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워싱턴에서의 상황을 봤을 땐 전혀 국빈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없었다라는 거. 방금 제 호텔 거리만 보더라도 보셨잖아요. 완전 워싱턴 바로 그 백악관 바로 그 메인 거리에 제가 지금 호텔에서 일부러 묵고 있는 겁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현재 그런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왔지만 제가 이 숙소를 선택한 거는 아니겠으나 백악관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미국의 정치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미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러 왔기 때문에 이곳은 필수적인 장소였고 마침 또 이재명이 왔다는 거죠. 그러면 제 의무로서는 그걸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 거리 어떤지. 일단 첫 번째 사진은 그랬고 두 번째 사진.
아, 거리에 뭐가 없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그래서 아까 제가 그 CSI 말씀드렸잖아요. 그 근처로도 한번 이렇게 지나쳐 와봤는데 한 경찰차 두 대, 두세 대? 경찰차 한 두세 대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게 지금 이재명이에요. <laughs> 없다고! 제가 바로 옆에 옆에 있다니까요. 이재명이 돌아다니는 바로 옆에 옆에 블록에 제가 계속 돌아다녀서 사진 찍어 온 거예요, 이게. 지금 썸네일도 마찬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사진 찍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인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다면 과거엔 어땠는데 너가 이렇게 난리냐? 자, 보세요. 2번 이재명입니다. 이거는 제가 찍은 거 아니고 오늘 이재명이 나온 사진이에요. 관련 인사 몇 명만 나오고 경호나 군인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게 거리에서도 느껴진다는 걸 제가 현장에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자, 그 다음 이명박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은 국빈대우를 했어요. 국빈대우. 왜? 자유우파, 자유시장 경제체제와 맞고 자유와 신앙에 대해서 중요시 여기는 미국과 맞으니까. BTS가 가도 경호 인력이 5배는 더 많겠네요. BTS면 지금 난리 났죠, 거리가. BTS면 난리 났지. 그 다음 심지어 문재인 때도 문재인 박근혜 때 최고 국빈대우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됐다. 윤석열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때 최고 국빈대우였고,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 때는 국빈대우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됐으나 현재 이재명은 이 꼬라지다. 제가 이따가 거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거리 사진 한번 더 찍어서 보여드릴 테고, 그래도 한국 대통령이 정상회담하러 와서 여기서 묵을 텐데 그 두 블록 옆에 이재명이 있는 곳에서는 그냥 한 경찰 차량 한 두세 대? 경호인력도 별로 없었어요. 그게 지금 이재명을 대하는 미국의 상황입니다. 이거 가짜뉴스라 해봐. 내가 워싱턴에 있는데 어쩔 건데. 가짜뉴스라고 또 선동해보세요. 처참하다니까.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도 굉장히 탄압했죠. 만나기 전부터 트럼프는 SNS에 이렇게 글을 올리기도 하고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한국 교회를 급습하고 미군 기지에 대한 부정적인 행동들을 하는 것 절대 절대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일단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저는 백악관, 이거 구글맵 지도고 일부러 시간 나오게 캡처를 해놓은 거예요. 혹시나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laughs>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좌파들은 괜히 이걸로 또 음모론 가지고 설칠 수도 있거든요. 저런 친한계도 마찬가지고 7시 22분 기준 19분, 그러니까 여기 쪽에 제가 묵고 있어요. 어딘지는 도로에서 일부러 캡처를 한 거고 1마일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이재명도 여기 근처 1마일도 안 되는 거리에 있었어요. 제가 오면서 경찰차들이 몰려있는 것을 봤습니다. 뭐 CSI 근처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싱 하고 지나가니까 찍을 수는 없었고, 바깥 거리만 하더라도 보여드렸고, 원래 국빈이 오면은 이쪽 분위기 자체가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뭐다? 바로 거리에, 이거는 조금 떨어진 거리긴 한데 웬 오리만 돌아다녀요. 오리만. 이거는 뭐 바로 옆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웃겨가지고 사진 찍었어요. 야, 오리들이나 반겨주고 있다, 이재명을.
미국에선 <laughs> 오리들이나 반겨주고 있는 게 현재 상황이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거 알려줄 수 있도록 좋아요랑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야, 그래도 오리는 반겨주네. 오리들이 큼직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재명의 실체예요, 이게. 어? 이게 이 상태라는 거예요. 이제 특검이 마음대로 못할 것이다. 그래서 이따가 밖에도 한번 나갈 수 있으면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이건 또 다른 거리인데요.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솔직히? 이것도 또 다른 거리예요. 제가 위쪽 건물에서 찍은 또 다른 거리. 에? 이게 말이 됩니까? 뭐 하나 지나가는 게 없어, 경호 차량이. 예를 들어서 뒤바뀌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왔다고 쳐보세요. 그럼 우리나라 이 거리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청와대 근처든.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종로에서 숙소를 구해서 잠에 든다고 쳐보세요. 종로 거리 마비돼요. 경호 인력 엄청나고. 이게 지금 이재명의 국제적인 상황이고 국제적인 등급이라는 거라니까요. 미국에서 대하는. 미국에서 정하는 게 국제적인 등급이지. 사실상 안 그래요. 나토 회의도 참석 안 했고, 나토 회의 참석 안 했다는 건 뭐냐? 친중 친러 하겠다는 거고 친북 하겠다는 거지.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의 관계 그리고 김정은과의 만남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본인이 정치적인 이득이 없었다. 지금 이재명을 이용해서 어찌됐든 약간의 이득을 볼 만한 카드는 김정은에 대한 관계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나마 조금 참은 게 트럼프 대통령이지, 만약에 개인 대 개인 1대1 관계로 만났으면 이재명은 지금 백악관 호텔에서 오리들도 안 반겨줘요. 오리들도. 이렇다니까요, 거리가. 이렇습니다. 거리에 뭐가 없어. 이래요. 이건 조금 떨어진 거리. 이래요. 이래요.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아니 진짜 정상회담 하는 거 맞아? 이게 맞습니까? 이게 실화야? 이런 생각. 어? 그리고 지금 입장 나왔던 거 SNS 글을 올릴게요. 이것도 대통령실에서 어떤 또 프레임 씌우려 했냐면 공식 계정인지 확인하려고 한다. 야, 들어가서 팔로워 수만 봐봐요. 여러분 아무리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모방하는 사칭하는 그런 채널이 생긴다 하더라도 지금 52만 구독자인 이대남의 우회전 채널과 다른 사칭 채널과 여러분 구분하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대통령실 관계자가 얘기하는 게 트럼프 공식 계정인지 확인해 보겠대. 지금 뭐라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냐? 어? 이런 혁명 혹은 숙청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것처럼 보인다. 우리는 그런 관계에서는 그런 거래를 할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새로운 대통령을 백악관에서 만났는데 관심을 가져줘서 고맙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글을 올린 거예요. 뭐냐면 숙청이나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만나기 전부터 인정을 하고 딱 들어간 거죠. 그런데 뭘 잘해. 진짜 답답하게 짜증나게.
한국 정부 교회와 미군기지 급습 그러지 말았어야 된다. 종교 탄압 어떻게 합니까? 명동성당은 그러면 왜 좌파들이 뭐만 하고 실수하고 왜 갑자기 명동성당으로 들어가는데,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는 게 헌법에서 보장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짧지만 굵었던 내용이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좀 워싱턴 현장에서 드리는 내용 재밌으세요? 조금 자주 할까요? 워싱턴에 있는 동안? 그래도 이재명이 계속 미국에서 있을 거고, 내일 오전에도 이재명은 미국에 있을 텐데. 아니죠? 내일 이제 펜실베니아로 가긴 하는데 그 전까지 그래도 좀 재미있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재밌으세요? 재밌으시면은 이거 관련해서도 더 하고, 전당대회 관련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거리 제가 사진 촬영해서 보여드린 거고, 현장 일부러 돌아다니면서 안 한 이유는 미국 시민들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막 거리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게 단 한 명에게라도 저는 약간 이 뭐 하는 거지 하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이재명이 낮춰놓은 국격 저라도 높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이 바닥을 쳐놓은 대한민국의 국격을 저라도 높여야 될 거 아니에요. 단 한 명에게라도. 그래서 아마 한 명이라도 방송하다가 제가 예를 들어서 방송 신경 쓰느라 뭐 에티켓을 못 지킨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현장 돌아다니면서 하는 방송 저도 하면 좋아요. 얼마나 시청자 많이 몰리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1마일 정도면은 경호인력도 없는데 이재명이 상당히 쓰잘데기 없다는 거. 네. 그래서 어찌됐든 현재 1마일도 안 되는 거리에서 방송을 잠깐이라도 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좀 유익했습니까? 그래도 뉴스에서 알려주지 않는 내용들을 전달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이 차이는 일단 아실 필요는 있어요. 한국 관련 이사 몇 명 나오고 테러 대비나 경호나 군인도 없었다. 아예 반겨주는 분위기도 아니었다는 거, 이재명, 김혜경을. 그렇다면 과거 문재인 대통령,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 안 붙이겠습니다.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 그때 당시에 국빈대우는 아니었고 이명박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은 국빈대우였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일단은 확실하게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입장을 밝힌 것은 한국 교회를 급습하는 거, 그리고 한국 정부가 숙청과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는 거, 그거 자체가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짚었고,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한번 바깥 창가 거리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이쯤이면 뭐 이재명 돌아다닐 법도 한데 그냥 일반 시민들밖에 없어요. 예. 좌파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오늘 방송에. 좌파들 왜 이렇게 들어와? 트럼프한테 혼나서 그런지. 그러게 미국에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좌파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아니, 복잡하든 안 복잡하든 지금 상황이 이렇다니까요. 이게 이재명 현실이에요. 이게 이재명의 급이에요. 이게 이재명의 급. 왜 이렇게 좌파 개딸들 들어오냐 오늘 방송에. 어? 정상회담 망쳐서 그래요? 이재명이? 그거 뭐 반박할 게 없잖아요 솔직히. 뭐 SNS 뭘 공식 계정을 확인해요. <laughs> 들어만 가봐서 팔로워 수 보면은 뭐? 몇 천만 넘는 게 트럼프인데 공식 계정인지 뭘 확인해. 전 세계에서 이재명이 지금 급이 이 정도라는 것밖에 못 알려주고 있구만. 이게 국격을 낮추는 짓이고 또 이재명이 대통령인 것만으로도 국격을 낮추는 짓인데 그와 더불어서 대통령 부부가 양쌍으로 이렇게 구속된 상황 자체도 우리나라의 국격을 망치는 행위인데 그걸 특검으로 억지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니까요. 받은 것도 없고. 에휴, 진짜 한심합니다. 한심해요. 병풍회담 동감합니다. 병풍회담. 네, 병풍회담이었고 혼자 이러고 있었고 영어도 못하고 처참한 외교였다. 미국과의 관계를 이렇게까지 못 설정해서 어떻게 하냐. 또 아마 미국과의 입장 발표 나왔을 때 제가 볼 때 엇갈릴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이렇게 발표하고 한국에서는 이렇게 발표하고 또 가짜뉴스 퍼뜨리겠지. 지금 언론, 행정, 입법 모든 게 사법 다 이렇게 됐으니까 현지 소식도 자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 가능하신 분들은 꼭 멤버십 가입해주시고 또 미국에서 열심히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시는 부분들은 저에게도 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이제 방송을 하더라도 다양한 방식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사안들을 전달드리고 현장에서도 싸울 거예요. 한숨 나오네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노조에서도 계속해서 막 시위를 하고 노랑봉투법 관련해서 강행 처리를 하고 있잖아요, 민주당에서. 그래서 그거와 맞서 싸우는 노동개혁 청년행동이라는 단체를 따로 만들어서 대표로서 활동을 하고 첫 번째 행동으로는 이제 국회에 직접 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앞으로 맞불 집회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미국에 대한 일정이 있을 때나 공부할 것들이 있을 때 앞으로 뭐 다양한 일정들에 있어서 여러모로 다양함을 전달드리고 진짜 생생함을 전달드리고 이렇게 힘이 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방송 보는데 쪽팔려 죽는 듯. 배웅 안 한 게 이례적이다. 이례적인 게 한둘이 아니야. 근데 좌파들은 그걸 몰라. 지금 배웅 못 받았을 뿐더러 진짜 이 거리가 한산하다니까요. 이 모든 거리가. 제가 1마일도 안 되는 거리가 있는데 이거 반경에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질 거 아니야. 컴퍼스 원 그리듯이. 조용해요. 조용해. 예, 조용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뭐 정상회담 있을 때는 또 기대가 되고, 저도 열심히 여기에 온 것은 어찌됐든 본질은 공부하러 온 거기 때문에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이제 거리에서도 현장에서도 방송에서도 지식을 더 겸비해서 지혜를 더 겸비해서 열심히 써나가는 이대남의 우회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도 먹고서 다시 또 이렇게 공부를 할 것들이 있어가지고 20분 방송이었지만 재미있으셨죠? 재미있으셨던 분들은 이대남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외쳐주시면 또 힘이 됩니다. 오늘은 개딸들이 너무 들어오네요. 들어와가지고 괜히 악플을 달아서 우리 응원하시는 분들의 응원의 댓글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선물 받은 워싱턴 컵에 커피니 마셔야겠다. <laughs> 예, 감사드리고요. 예, 미국에서 이재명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돌아다닌 곳이 뭐 전쟁기념관, 뭐 독립기념관, 그리고 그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에 참전하셨던 분들, 그분들의 묘비 이런 쪽에 갔다 왔거든요. 이승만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그런 요양원 이런 데로 직접 갔다 와서 봤는데 참 느끼는 게 많습니다. 열심히 역사도 공부하고 저의 본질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도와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